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어제 솔레이어가 급격하게 하락을 보여주면서 솔레이어발 하락이 코인 전체 시장으로 옮겨 붙었어요. 그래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좀 크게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빨간색 선 천팔백삼십 원 부근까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뭐 솔레이어발 이런 하락이 전체로 옮겨 붙을 줄은 몰랐지만 결국엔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좀 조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천팔백삼십 원에서 비중을 좀 크게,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뭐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로 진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매수하기 좋은 자리 어디까지 좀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는지 이것도 말씀드려 볼 거고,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반등을 보여준다면 이전처럼 이런 시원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것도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그런데 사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조금 반등을 보여주기에는 며칠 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르는 게요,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는 무조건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로 투자를 하시면서 시드를 불려 나가시면 버추얼 프로토콜이 다음 반등을 보여줄 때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린 거 충분히 탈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여러분들 평단가까지 좀 반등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런 걸로 시드를 불려 놨으니까 충분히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불린 시드로 물타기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손실 보던 거를 수익으로 전환시키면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를 만한 코인들이 어떤 게 오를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 그쵸? 근데 저는요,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만 죽어라 팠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아홉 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걸로 돈을 벌 수가 있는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요, 오늘은 카이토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공유를 드렸어요. 카이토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두 시간 십오 분 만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맨날 제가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니까 또 못 믿는 분들도 계셔서 핸드폰도 같이 인증을 해드릴 건데, 영상 보시면요, 시간 보이시죠? 매도하기 전에 촬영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핸드폰은 조작 안 돼요. 이미지 조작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거는 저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쵸? 클릭도 다 되고 제 손가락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보이시죠? 평가 금액도 실시간으로 다 움직이고 있고요. 이쯤 했으면 저는 더 이상 뭐 어떻게 인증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보시면 카이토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익 내고 있고요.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코인 보내드릴 땐 아홉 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하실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 십 퍼센트 위에서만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시면 지금 보는 것처럼 길면 두 시간, 뭐 빠르면 오 분 만에 영상 보시는 것처럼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아침에 삼 분, 오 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백만 원 투자한다고 하시면요, 십만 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삼백만 원 투자하시면 최소 삼십만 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저도 매일 아침마다 이런 종목들로 꾸준히 돈 벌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만 좀 남겨주시면 정말 힘나게 종목 공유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종목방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수정하게 되면요, 제가 지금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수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됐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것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요, 어제도 공유를 드렸었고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 보시면 지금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같이 수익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으시면 십 퍼센트에서 절반 익절하시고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십 퍼센트 수익만 가져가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요즘에는 사실 장이 좋아서 이렇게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하락장 오고 빙하기 오게 되면요, 오 퍼센트 벌기도 힘든 시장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급등 코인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저번에 이 천팔백삼십 원을 말씀을 드렸어요. 저번 영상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팔백삼십 원을 말씀을 드렸고, 마지노선의 조정의 가격은 여기 천사백오십 원의 가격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 무너지면은 사실 가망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뭐 솔레이어발 하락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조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가격대에서 비중을 좀 실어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조금의 반등이 왔을 때, 뭐 이런 반등은 당장은 힘들 거예요. 그냥 기술적인 반등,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반등, 그런 반등을 먹고 다시 한번 빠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발생한 수익금도 포함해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급등하는 코인들이나 뭐 여러분들의 뭐 근거로 가지고 투자를 하는 그런 코인들, 그런 코인들로 시드를 다시 한번 불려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뭐 어쨌든 이 천팔백삼십 원 그리고 천사백오십 원 가격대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이 천팔백삼십 원에서 반등을 보여준다고 하면요, 이천백오십 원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천팔백삼십 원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이천백오십 원에서 물량을 털고 다시 내려왔을 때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위에 물리신 거 탈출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봤을 때는 차트상으로 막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 지금 뚫린 게 노란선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캔들이 이 노란선 위로만 올라와 준다면은 천팔백삼십 원까지 조정을 받지는 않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신에 매수세가 들어와야겠죠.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매도 거래량만 엄청 들어왔어요. 그래서 매수세가 좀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조금 노란선 위로 올려줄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천팔백삼십 원에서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결국에 이 천팔백삼십 원까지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네 시간 봉 상에서 이 초록색 선도 이탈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위험한 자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자리고, 한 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요, 천팔백삼십 원 부근에 이 검은색 선이 있어요. 이 천팔백육십 원에 있는데 어쨌든 거기서 거기인 가격이라 어쨌든 한 시간 봉에서도 이 사백일 선 추세를 결정짓는 선이 있기 때문에 천팔백삼십 원에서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캔들이 진행되는 위치를 보게 되면은 모든 선들 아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크게 상승하기는 당장에 힘들다. 천팔백삼십 원대에서 좀 기술적인 반등 외에는 여러분들이 상승을 기다리려면 좀 기간 횡보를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때 매수 거래량 들어온 거랑 지금 매도 거래량 들어온 걸 보면요, 어때요? 매도 물량은 사실 거의 나오지 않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나가려면은 조금 한 번 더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돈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개미 털어먹기로 마지막 설거지를 하고 빠져나갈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지금의 이런 하락은요, 건강한 조정이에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이만큼 빠지는 게 당연한 거고, 조정 없이 상승하는 코인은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깊을수록 다음 상승이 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당연한 거니까 그냥 천팔백삼십 원 그리고 천사백오십 원 기억을 해두신 다음에 이 가격이 왔을 때 진입을 하시고 좀 반등이 왔을 때 팔아먹고 이런 식으로 좀 짧게 단타적으로 대응을 하신다면요, 충분히 평단가 내릴 수 있고 다음번에 반등이 왔을 때 손실 보시던 거를 수익으로 바꾸면서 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반등의 기미가 보일 때 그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